예수님은 우리의 어떤 것을 치유해 주셨습니까? 첫 번째로 예수님은요, 먼저 우리의 내면의 상처를 치유해 주신 분이에요. 정말로 세상 살다 보면은 많은 상처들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게 해소가 안 될 때가 있어요. 살다 보면 정말 그럴 때 있죠. 이게 이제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이게 고통이 되고 우울증이 되기도 합니다. 제가 전도를 하다 보면은요, 교회 다니시다가 안 다니시는 분들 이야기를 자주 들어요. 그런데 대부분 교회 떠나는 이유가 교회에서 상처받았다는 거예요. 교회에서. 참 안타깝죠? 여러분, 예수님께서 세우신 곳이 교회입니다. 예수님께서 이 기쁨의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. 여기서 죄사함을 받고 영적인 치유와 회복의 장소가 되어야 될 곳이 교회입니다. 그래서 교회는요, 아프고 지치고 죄로 인해서 망가질 대로 망가진 자들, 곪아 터져가지고 막 그냥 급해가지고 응급실에 쫓아가듯이 그렇게 해서 쫓아오는 곳이 교회입니다.